안녕하세요. 필리핀 신명근 선교사입니다. 월드 찬양교회 창립 13주년 기념 및 이향로 장로님, 김창성 안수 집사님, 손현정 권사님 세 분의 임직 감사 예배에 함께 하게 되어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불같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주님의 복음으로 월드 찬양교회를 섬겨오신 이한성 목사님, 성도 여러분들에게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많은 주님의 일꾼을 세워오셨지만 오늘 특히 세 분, 이향로 장로님, 김창성 안수 집사님, 손현정 권사님, 귀한 주님의 일꾼으로 세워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주님의 몸된 월드 찬양교회가 주님 오시는 날까지 부흥하고 성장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기도합니다. 다시 한번 월드 찬양교회 창립 13주년 생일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